사무엘상이고요. 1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 말씀을 이제 1장부터 사무엘하 말씀까지 전체 55장의 말씀을 함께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 한 권을 끝낼 때 빨리빨리 끝내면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 같은 재미가 있어서 굉장히 이제 재밌어요. 근데 사무엘상하 55장 말씀을 쭉 달리려다 보면은 어떤 성경은 4장만 봐도 하나가 끝나는데 어떤 성경은 50장을 넘게 봐도 안 끝날 때는 조금 이제 무뎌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실망하지 마시고 시편과 같은 말씀도 있어요. 너무 긴 말씀도 있고요. 한 장에 막 120장, 120절까지 되는 말씀도 있습니다. 너무 힘들 수도 있는데 힘들어하지 마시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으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또 하나님이 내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생각하면서 말씀을 쭉 읽어나가시면 하루하루간에 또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사무엘상 말씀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우리가 그 전 말씀을 좀 정리를 또 요약을 해봐야 돼요. 사사기와 룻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말씀들이 뭐가 있었냐면 이때까지 사람들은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왕은 누구를 말할까요? 여호와 하나님을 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는데 이제 사무엘 말씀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왕을 세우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큰 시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지만 인간적인 왕이 세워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는 신정국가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다윗이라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는 이 과정을 우리가 밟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왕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첫 번째 왕 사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스라엘 하면은 떠오르는 왕이 한 명밖에 없어요. 사실 다윗밖에 없어요. 다윗. 물론 그 말고도 굉장히 위대한 왕들이 많이 있었지만 우리는 이스라엘 하면은 다윗만 떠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우리가 난세에는 누가 등장한다라고 말하냐면 영웅이 등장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난세에 영웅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다윗이 짠 등장해가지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하면 얼마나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사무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난세에 영웅이 태어난다라는 것을 강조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이치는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난세에 어려울 때에 힘들 때 영웅이 등장을 해서 영웅 같은 어떤 대단한 사람이 등장을 해서 이 나라를 통치하겠지. 근데 하나님의 이치는 그게 아니라 난세가 나올수록, 난세일수록 어려운 때일수록 뭐가 등장을 하냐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이 먼저 드러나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사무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뭐가 있을까? 자, 이겁니다. 간단해요. 인간은 나약하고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나약한 사람이, 나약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딱 하나예요. 뭐냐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말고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역사한다라는 것을 드러나는 이야기, 그 드러내는 이야기가 사무엘 상하의 말씀이에요. 긴 말씀이에요. 사무엘 상하의 긴 말씀인데 사무엘 상하가 말씀이 알려주고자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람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려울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나를 통해서 내 힘든 것이 어떤 주인공이 되는 게 아니라 내 힘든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 우리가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다윗이 아니라 우리가 다윗, 다윗, 다윗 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다윗 아니라 지나가던 깡패나 지나가던 어떤 나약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들어서 세우시는 분이에요. 그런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웅을 드러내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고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제가 약하니까 하나님 저를 강하게 해주시고 저를 통해서 역사하십시오 라는 것을 우리가 기도로 통해서 하나님께 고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1절 말씀에는 이제 등장하는 사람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누가 먼저 등장하냐면 제일 먼저 엘가나라는 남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엘가나에는 부인이 두 명이 있었어요. 두 명이 있었는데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부인 사람이 등장을 하죠. 첫 번째 부인이 누구냐면 한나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는 한나를 너무나도 잘 알아요. 한나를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그래서 뭐 사돈의 팔촌 넘어가면은 한나라는 사람이 꼭 있을 정도로 우리 한국 사람 중엔 뭐 누구 한나 누구 한나. 근데 이 한나라는 사람이 한국에만 좋아하는 여자 이름이 아니라 서양에도 이 이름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미국에도 가면은 이 한나라는 이름을 많이 씁니다. 실제로도. 그리고 또 하나 등장하는 사람이 있죠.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브닌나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왠지 브닌나라 이름 그냥 싫어요. 아무 이유 없어요. 브닌나 본 적도 없는데 싫어요. 딸은 태어나면서 또는 손자, 손녀가 태어나면 한나라는 이름을 지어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나는 어떤 여인이었어요? 우리가 한나 하면은 떠오르는, 우리가 아브라함 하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하는 것처럼 한나 하면은 어떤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여러분들? 기도의 어머니, 기도라는 단어가 떠올라요. 기도. 자, 반대로 이제 브닌나는 이제 괘씸한 여자예요. 브닌나라는 말뜻이 뜻하는 게 다산을 말합니다. 생산을 많이 하는 여자를 말해요. 한나는 사랑받는 여자를 말합니다. 근데 이 두 가운데 차이점이 하나 있었어요. 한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한나는 뭐가 문제가 있었냐면 임신을 하지 못했어요. 임신을 하지 못했어요. 반대로 브닌나는 말뜻 그대로 다산이니까 출산을 많이 해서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러면 꼭 문제가 생겨요. 공평하게 뭔가 좀 어느 정도 좀 뭐 비슷한 그 맥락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양극단으로 가면은 문제가 반드시 생기는데 이때는 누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나와 브닌나 사이에 누가 잘해야 되냐면 남자가 잘해야 됩니다. 남자가. 공평하게 사랑을 해주고 공평하게 달래줘야 되는데 이 엘가나라는 사람이 편애를 해요. 꼭 편애를 합니다. 남자가 잘해야 되는데 이 사무엘상 1장 말씀은 남자에게 주는 <laughs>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남자분들 잘하셔야 됩니다. 잘하셔야 돼요. 자, 4절 말씀부터 이제 등장을 해요. 1장 4절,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4절과 5절 말씀에 등장을 하는데 여기 잘 읽으십시오. 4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5절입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사랑해요. 사랑해. 한나도 사랑하고 브닌나 사랑하는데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때는 뭐냐면 화목제물, 화목제의 예배를 드리는 건데 화목제물의 특징은 뭐냐면 명절입니다. 같이 가족들이 온 가족 다 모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또 다시 가져와서 같이 나누고 서로 이제 재밌게 지내고 하는 그런 명절입니다.
브닌나와 자녀들에게는 충분히 재물을 나눴어요. 같이 먹고 마셨습니다. 여기까지는 잘했어요. 근데 문제는 5절이지요. 브닌나와 자녀들에게 준 갑절 전체를 다 통틀어서 갑절을 누구한테 준 거예요? 한나한테 준 거예요. 그럼 브닌나가 보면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래? 한나한테 왜 저래? 문제가 발생을 하죠. 5절 하반절에 이 한나가 결정적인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자녀가 없어요. 이때에 여자가 자녀가 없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께 뭘 받은 여자예요? 저주받은 여자로 통상적으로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러면 브닌나가 늘 명절 때 만나요. 우리 이제 추석이잖아요. 이 명절 때 만나면 브닌나가 한나를 통해서 그렇게 말합니다. 아니, 당신은, 여기서 형님이 되겠죠. 형님은 저주받은 여자 주제에 뭘 잘했다고 재산을 그렇게 챙깁니까? 저주받았으면 예배도 드리지 말고 저주받았으면 조용히 조신하게 있어야지. 그러면 됩니까? 라고 그렇게 구박을 하는 거죠. 자기는 왜? 자녀가 있으니까 떵떵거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명절이 어때요? 편할 날이 없습니다. 화목제를 드리는 날 명절인데 모이면은 싸우면 다반사예요. 싸우는 게 다반사입니다. 그러니까 한나가 어떻게 했다라고 성경 말씀에 우리가 읽은 6절 제일 끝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격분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격분했다. 자, 우리 믿는 분들은 사무엘상 1장 말씀을 통해서 이번 명절 잘 기억하시고 한나와 브닌나 모습을 통해서 명절 화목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친척들 명절 어른들 만나고 친지들 만나면 화목하시지요? 표정들이 밝지 않으셔요. <laughs> 왜 그러세요? 명절 잘 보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잘 보내시기를 축원해요. 자, 아무튼 한나로 하여금 이렇게 격분하게 만드는 상황들이 하나님을 찾아가게, 하나님께 기도하게 만드는 묘한 상황들을 만들어 주셔요, 하나님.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자기가 어려우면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의 기본적인 마음인데 이 1장 말씀은 읽어보면 너무 재밌는 표현이 많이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눈을 잘 봐야 돼요. 성경책 빨리빨리 넘어갈 겁니다. 1장 6절을 봐보시면은 동그라미 표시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뭐에 표시를 해주냐면 격분이라는 표시를 해주세요. 격분. 그리고 다음 절 7절 말씀에도 보면은 제가 빨리 읽을 거예요. 눈으로 잘 따라오셔요. 7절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동그라미 표시하십시오. 격분에다도 나와 있어요. 격분. 자, 쭉 넘어가서 16절 말씀을 볼 거예요. 16절 말씀. 16절 말씀을 보면은 여기도 제가 읽을 겁니다. 눈으로 잘 따라오십시오. 자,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표시하세요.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장 말씀 통틀어서 1장에 격분이라는 표현이 몇 번 나옵니까? 세 번 나와요. 세 번.
성경에는 한 번만 나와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고 두 번 나오면 정말 중요한 표현이고 세 번 나오면은 이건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표현이에요. 그러면 한나가 지금 이 격분된 상태가 어떤 상태예요? 극단적으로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아픈 표현이에요. 이게 성경은 문학적으로 표현하는 건데 이 세 번 나오는 것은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한나가 이 상황 속에서 다른 어떤 것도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이게 남편이라고는 엘가나는 이게 사람을 이제 팍팍 긁잖아요. 오히려 더. 이제 이게 이러니까 오히려 한나가 누구를 찾습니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다른 사람이 나를 격분하게 하면 화를 내거나 무시하거나 싸우거나 하는데 한나는 어떻게 했어요? 격분하는 거 억울하고 화나는 똑같은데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화가 났는데 무엇을 한 거예요? 한나는 누구를 찾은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찾은 겁니다. 하나님을 찾았어요. 이렇게 세 번 격분했는데 이 남편 엘가나는 어떻게 하냐면 눈으로 잘 찾아보십시오. 8절 보세요. 8절. 도무지 이 남편, 이게 남자들이 다 이런 것 같아요. 이런 거 아닙니다. 근데 엘가나가 유달리 문학적으로 대조하기 위해서 1장에 이렇게 표현하는데 1장 8절 읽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야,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자, 여기 뭐에다가 동그라미 표시를 해야 될지 아시겠죠? 어찌하여, 어찌하여, 어찌하여 세 번이 나와요. 여기도 세 번이 나와요. 이게 문학적인 이제 대조 표현인데 특이한 점이에요. 이게 이걸 우리식으로 편하게 해석하면 뭐냐면 아 왜? 아 왜 그러냐고 도대체. 아 왜? 이 표현이거든요. 아 왜? 근데 이걸 공교롭게 세 번 똑같이 표현을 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완전히 찬물을 끼얹어요. 내가 있잖아요. 내가 아들보다 더 낫잖아요. 아들보다 낫긴 뭐가 나아요. 남편이 왼수덩어리인데. 도무지 그러잖아요. 옆에 분들을 왜 보셔요? <laughs> 위로한답시고 위로를 하는데 어찌하여 왜? 아, 왜 몰라서 물어? 아, 왜 그래? 말 좀 해봐. 지금 이 상황이거든요. 위로한답시고 위로가 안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남편분들 잘하셔야 됩니다. 잘하셔야 돼요. 여기서는요, 중요한 건 한나가 위로가 되지 않는 남편을 두고 무엇을 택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세상 살다 보면 억울한 일 많잖아요. 너무 답답한 일 많잖아요. 눈물 날 일 많잖아요. 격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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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도 격분할 일 많은데 한나는 남편을 택하지 않고 세상을 택하지 않고 누구를 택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택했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넘어갑니다. 재밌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9절 말씀 보세요. 이 9절에는 여기 별표를 표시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나와요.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고 어디에 내가 별표를 치면 좋을까 한번 전체를 다 읽어 밑줄 그어도 됩니다. 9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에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자, 여기 어디 표시를 해야 될까요? 어디 같아요, 여러분들? 일어나니라는 표현에다가 반드시 별표를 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축제가 끝났어요. 명절이 끝났습니다. 화목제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한나가 뭐 했다라고 나와 있냐면 한나가 뭐 했다고? 일어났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히브리 원어로 와타콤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와타콤 하면은 뭔 말이야? 그러겠는데 제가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가 있어요. 뭐냐면 달리다 쿰이라는 말. 여러분 아시죠? 뭐예요? 해석하면 소녀여 일어나라. 여기서 달리다 쿰이 뭐냐면 벌떡 일어나는 걸 말해요. 그럼 여기서 한나가 일어났다는 것도 뭘 말하냐면 쿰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거든요. 이 일어났다라는 말은 여러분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했던 표현은 그냥 일어나라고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앉아서 일어나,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나봐, 그 표현이 아닙니다. 한나가 지금 말하는 이 쿰이라는 표현은, 일어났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너 지금 당장 의자를 박차고 일어나서 네가 해야 될 일을 해라라는 거라는 거예요. 한나가 마음의 결심을 한 거예요. 명절이 끝나자마자 뭘 한 거예요? 아, 나 지금부터 오늘 안 되겠어. 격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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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으니까 나 지금 이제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을 찾으러 갈 거야. 이 표현입니다. 한나가 그냥 일어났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결단을 하는 거예요. 무슨 결단이에요? 나는 이제 하나님밖에 없다. 내 고충과 아픔과 고통을 이해해주고 나를 위로해주시고 내 가슴에 만져주고 나를 안아주실 분은 누구밖에 없다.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박차고 벌떡 일어난 게 지금 일어나니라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9절 보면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일어나니라는 표현과 대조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제일 끝에 보면은 엘리 제사장이 등장하는데 엘리가 어떻게 돼 있다고 나와 있냐면 9절 말씀 끝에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뭐해 있다고 나와 있어요. 앉아 있었더라. 대조되는 거거든요. 여호와의 제사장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문설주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더라. 영적인 상태를 말하거든요. 그런데 한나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벌떡 일어났다. 벌떡 일어났다는 걸 강조해요. 이게 뭘 말할까요, 여러분들? 우리 삶 속에서, 그리고 늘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이 자리에 앉아서 내가 기도해야지 하고 나오는데, 우리가 늘 기도해서 나오는 이 자리도 너무 소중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누구를 만나러 왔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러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한나가 쿰 하면서 벌떡 일어났던 것처럼 결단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께 결단하고 이 자리에 기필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라는 마음으로 여기 나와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나태한 모습으로 앉아있는 일이 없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신다고 전부 다 벌떡 일어나가지고 기도하지 마시고 그거 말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결단을 갖고 기도하라는 거죠. 모든 순간에 결단하고 결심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반드시 만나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것이 오늘 한나의 기도의 핵심이에요. 그리고 또 나옵니다. 11절 말씀을 좀 긴데 여기도 중요한 표현이 세 번이 나와요. 자, 동그라미 표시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11절 읽겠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뭐의 표시를 해야 될지 알겠죠? 세 번 나옵니다. 뭐죠? 주의 여종, 주의 여종, 주의 여종. 이거는 뭘 말할 것 같아요? 종은 할 수 있는 게 있다 없다? 없어요. 뭐만 하면 돼요? 주인이 시키는 것만 하면 돼요. 그러면 나는 주의 여종이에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누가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못해요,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어요. 저는 진짜 못하는 거예요. 세 번을 강조하는 거죠. 그럼 이 세 번을 강조하는 건 누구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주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우리 그런 기도를 해야 돼요. 주님, 저는 할 수 없어요. 주님이 하셔야 돼요. 저는 무익한 종이니까 주님께서 하셔야 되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표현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로서 모든 일들을 풀어나가요. 하나님과의 관계로. 그리고 그 기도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왜 한나가 기도의 어머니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이 성경 말씀 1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을 온몸으로 고백해요. 별도의 말씀인데 여러분 옆에다가 마가복음 11장 24절 메모해 두셔도 돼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아는 말씀 마가복음 11장 24절. 자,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아시는 말씀이죠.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이거를 그대로 한나가 했어요. 그대로 했어요. 내가 기도하면 기도하는 대로 받은 줄 믿으라라는 말을 신약성서의 말씀을 이미 한나는 했습니다. 자, 18절 말씀 보세요. 18절 너무 중요한 말씀. 한나가 기도하고 난 뒤에 어떻게 했는지를 보셔야 돼요. 시작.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빛이 없었더라. 기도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이제 그냥 가서 얼굴에 근심 빛이 없었더라. 여전히 근심할 수도 있어요. 근데 기도 끝나고 나서 일상으로 돌아간 다음에 얼굴에 근심이 없어요. 상황이 나아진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이제 돌아가서 일상으로 돌아가서 얼굴에 근심을 모두 내려놨어요. 왜 내려놓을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거라고 믿었고 의심하지 않고 일상을 할 수 있었던 거죠. 대단한 믿음이에요. 놀라운 믿음입니다. 기도대로 됩니다. 기도대로. 그래서 이 주의 여종에게 하나님은 사무엘을 허락하시죠. 오늘 1장 말씀을 통해서 한나를 살짝 만나고 왔어요. 오늘 잘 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기도하는 한나처럼 우리도 이런 마음으로, 이런 결단으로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열리는 그 능력과 힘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을 드리는 그런 기도를 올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 결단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기억하셔서 큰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런 현재와 미래를 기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무엘 말씀을 통해서 새 시대를 또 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소망을 따라 새 시대를 여는 그 손길을 바라보면서 한나의 불행, 이 격동함과 울분이 오히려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지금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